안녕하세요, 강한오빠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항해시대 오리진 시즌 사 동방상자를 드랍하는 강적 연합함대 영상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클리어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합함대는 오전 아홉 시, 십삼 시, 십구 시, 이십삼 시에 동남아 지역에서 등장을 합니다. 연합함대의 진입 조건은 모든 전투 전문지식 십삼을 요구합니다. 상당히 높은 수치의 전문지식을 요구하기 때문에 모든 전문지식을 십일이나 십이로 세팅 후 성원 버프를 받아 참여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연합함대는 두 가지의 클리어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일반 몹을 잡아 호위함대를 탈출 지점으로 탈출시키는 방법. 두 번째는 보스를 잡아 클리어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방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천 세팅입니다. 추천 세팅은 광역충파, 광역포격 십 레벨 세팅, 추천 제독은 사이이다 제독입니다. 아무래도 보스를 잡는 게 아니라 일반 몹을 잡는 방법이기 때문에 스펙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사냥 방법입니다. 생각 외로 간단합니다. 엔피씨 호위함대를 지키면서 보스를 제외한 모든 적들을 전부 죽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역충파, 광역포격처럼 한 번에 많은 적들을 죽일 수 있는 스킬이 중요하며 사이이다 제독의 결속 스킬을 사용해 모든 데미지를 나눠 맞기 때문에 내가 조금 약하더라도 천천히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반 몹은 처음 등장해 있는 적 포함 총 세 번 등장을 합니다. 위치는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춤을 춰. 이 순간 우리만의 비밀처럼 여름이 끝나도 그 기억은 영원히. 시원한 물결 속에 발을 담가 자유롭게
모든 몹을 다 잡게 되면 호위함대가 탈출 지점으로 탈출합니다. 한 대만 탈출하면 클리어가 되기 때문에 전부 지킬 필요는 없으며 보스한테 접근하면 화면처럼 보스가 공격을 하러 오기 때문에 보스한테 접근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여름을 끝까지 즐기자. 우리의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게.
다음은 두 번째 방법 추천 세팅입니다. 보스만 빠르게 잡는 세팅이며 보스는 백병배이기 때문에 충파 세팅을 해줍니다. 모든 충파 선박은 기회포착과 기회창출항해사를 태워주고 방어무시 효과와 방어무시 스킬을 장착한 충파 선박 두 대, 그리고 충파 방어력을 하락시키는 선박 한 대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선박 네 대의 세팅은 광역포격과 백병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또 보스에게 빠르게 가기 위해 충파 선박은 이동력 증가 항해사를 태워주었고 진영은 이동력이 증가하는 강대한 돌격을 사용합니다. 제독은 사이다나 오말리를 추천합니다. 스펙이 조금 짱짱하신 분들이 사용하는 방법이며 빠르게 클리어해서 여러 마리를 잡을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사냥 방법입니다. 충파 선박들은 전부 보스 쪽으로 달려가고 나머지 선박으로 호위함대를 지키면서 일반 몹들을 잡아주되 한 마리는 남겨놔야 합니다. 혼란을 걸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혼란 세팅을 해서 오는 것도 좋습니다.
No alarms, no plans today. Throw my phone, let's run away. Golden rays on my skin. Let's make this moment never end. Feel the heat, take my hand. One step, two step, spin.
빠르게 클리어가 가능한 대신 호위함대를 지키지 못해 실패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주의해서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Summer fever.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생각보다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사용하는 방법 말고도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We're the stars tonight.